대구시가 신천지 예수교회와 이만희 총회장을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냈습니다. 신천지가 신도 명단을 누락하고 관련 시설 현황을 제대로 알려주지 않는 등 코로나19 집단 감염의 원인을 제공했다는 겁니다.
교인 명단 확보와 적극적인 검사 및 자가격리, 방역 협조를 요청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집합시설 누락, 신도 명단 누락 등 방역 방해를 하였습니다.
소송상 청구 금액은 1,000억 원. 대구시가 자체적으로 산정한 피해액은 1,460억 원으로 소송 과정에서 청구 금액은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. 대구시는 일단 신천지 대구교회 건물과 이만희 총회장의 예금 채권 등을 가압류했습니다.
1,400억 정도에 이른다고 추산하였고 그중에 1,000억 원만 명시적으로 일부 청구를 한 상황이고요. 그 일부 청구를 하게 된 근거는 지금 현재까지 자료가 정리되고 입증의 정도를 살펴봤을 때 일부 청구를 할 수 있는 부분이 1,000억 원 정도는 최소한 되겠다라고 판단하였기 때문에.
대구시와 별개로 대구 지역 소상공인들도 신천지를 상대로 소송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1차 소송 참여자만 500여 명, 금액은 95억 원에 달합니다.
저희는 이제 다음 주, 아니 다음 달 초 정도 안 될까 싶은데 그러면 이제 법원에 접수하는 걸로 그렇게 얘기가 되어 있습니다. 100% 승소를 못 하더라도 어떻게든 끝까지 우리는 끌고 가겠다. 네, 그렇게 마음을 먹고 있고.
신천지를 상대로 한 소송이 잇따르는 가운데 코로나19 확산에 대한 신천지의 법적 책임이 어디까지 인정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권미경입니다.